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이입니다. 8월이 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벤트 중에 하나인 불꽃놀이 축제가 시작되는데요. 오늘은 불꽃놀이를 한번 제대로 즐겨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맞이하는 불꽃축제이지만 타임슬립을 해서 넘어가거나 공사한다고 놓쳐서 제대로 즐겨본 적이 없었는데요. 이번엔 제대로 즐겨볼 생각에 벌써부터 들뜨는데 저만 그런 거겠죠? 불꽃축제 당일날이 되면 여우리에게 마이 디자인으로 불꽃을 의뢰할 수 있는데요. 이번엔 새로운 주민들도 들어왔겠다. 마이 디자인으로 불꽃을 한번 의뢰해보려고 합니다. 모동숲 불꽃놀이 패턴. 불꽃놀이 디자인도 한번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디자인이 얼마 없더라고요. 이건 석가탄신일에 띄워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중 꼬마 마법사 레미를 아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리듬탭 디자인도 있길래 한번 챙겨봤고요. 열심히 주민들의 얼굴을 찾아봤는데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 섬 주민들만 만들어서 다운받아놨고요. 지난 시간 주민들에게 옷을 나눠줬는데 종종 제가 선물한 옷을 입고 돌아다니더라고요. 괜시리 뿌듯해서 불꽃축제 기념으로 옷도 선물해줘 보려고요. 주민들에게 어떤 옷을 선물할 거냐면 주민들에게 선물할 옷들을 여러분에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꺼내놓고 보니까 미첼이랑 모니카랑 색상이 똑같네요. 다른 색상으로 바꿔서 줘야겠어요. 자, 미체리의 옷 색상을 바꿔서 이렇게 나눠줘 볼 예정이고요. 미체리 자식 양반되긴 글렀나 봐요. 미체리가 멀리 가기 전 얼른 뒤쫓아가 선물을 해줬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아니지만 최선이었어요. 아니 뭐하는 짓이고 남사스럽게. 미체리 때문에 너무 당황한 나머지 뇌정지가 와버렸네요. 정신을 차린 뒤 다른 주민들에게도 옷을 선물해줬는데요. 한 놈은 머리만 따로 놀고 또 한 놈은 초밥에 김 둘러놓은 것 같고 또 다른 놈은 허리에 복대를 둘러놓은 것 같더라고요. 이로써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옷을 입었을 때 핏이 좋으려면 비율이 좋아야 한다는 것을요. 신축성이 좋은 줄 몰랐네. 마지막으로 켄에게 옷을 선물하면서 깨달은 사실이 또 하나 있어요. 발바닥이 귀엽다는 사실 켄은 눈을 감고 다녔다는 사실을요. 모든 주민에게 옷을 선물했으니 저도 오늘의 의상을 입어줘야겠죠? 모든 준비는 끝이 났으니 이제 저녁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후 7시가 되자 축제를 시작한다는 알림이 울리는데요. 불꽃을 보기엔 하늘이 너무 밝아서 1시간 뒤로 타임 슬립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무슨 날이가. 불꽃 축제가 시작되면 여울이에게 빛나는 액세서리를 받을 수 있는데요. 아니, 저의 레이더에 전갈 한 마리가 포착되었습니다. 와, 시작도 안 했다. 집 앞에서 정신을 차린 저는 다시 여울이에게 가보겠습니다. 이것은 찬스다. 당황한 거 아닙니다. 삭, 삭, 삭. 전갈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 판을 벌인 뒤 이젠 진짜로 여울이에게 가보겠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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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요놈만 잡고 여울이에게 갈게요. 삭, 삭, 삭. 그렇게 마지막 전갈을 잡고 진짜로 여울이를 만났는데요. 불꽃축제 때 선물을 주거든요. 이벤트 선물로 빛나는 하트 액세서리를 받았지만 오늘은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불꽃축제의 또 다른 묘미인 여우기에게 뽑기도 해봤는데요. 왜 이것들만 나오는 거죠? 자꾸 sparkler만 나오더라고요. 아, 나 이 새끼가. 안해 안해 안해. 운이 좋긴 개뿔. 이것을 위해 오늘 하루 내내 들떠 있었죠? 여울이에게 my design을 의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으로는 섬에 근무하는 직원들과 오늘 찾아와 있는 여우기의 얼굴을 의뢰해봤습니다. 두 번째 디자인으로는 저희 섬의 주민들 얼굴을 의뢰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별자리들도 의뢰해봤어요.
이번에 만들어둔 짜투리 해변에서 불꽃축제를 배경삼아 아까 뽑았던 sparkler도 켜봤고요. 오늘 밤 이불 조심해야겠네. 섬 곳곳에서 인증샷도 남겼어요. 네, 이렇게 오늘은 8월의 큰 이벤트인 불꽃축제를 재미있게 즐겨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섬에도 매주 일요일마다 열리는 불꽃축제 재미있게 즐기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